안녕하세요. 뿌띠싸롱입니다. 집에 가기 전에 몇 가지 예쁜 창만 후딱 소개시켜 드릴게요. 얘는 에코의 메리 해밀턴이라는 아이고요. 얘는 레이먼드 퀸. 요 아이는 오드리, 오드리라는 아이고요. 요 아이는 핑크 가우디. 와, 이 큰 화분에 아주 꽉 채웠어요. 요 아이는 적화수. 요 아이는 에코하세. 얘는 기비고요. 핑크레이디. 가르시아. 와, 제가 좋아하는 자밀라가 드디어, 어, 여기 왜 요 안에 뭐가 꼈지? 요 손에요. 제가 하엽 따다가 이렇게 물, 물이 들더라고요. 여기 자밀라. 연흥. 물은 뺐지만 너무 색깔이 예쁘게 싱그럽습니다. 얘도 레드 가우디네요. 요거는 가이아 금이에요. 엄청 크고 땡땡합니다. 얘도 피멍이 올라오는 에스피 금이고요. 여기에는 뚱뚱이 대품들. 요건 오스카예요. 오스카. 요거는 몬스터, 몬스터 마르스. 그리고 여기 영림봉황. 요 아이 심청이 봉황, 룽원봉황, 이것도 에스피 봉황. 와, 얘 봉황은 너무 앙다물고 이쁘죠? 얘도 봉황이에요. 안녕히 계세요.